안녕하세요, 펜치가다술자입니다. 자, 오늘도 딸깍으로 해서 높이 이렇게 접으려고 파이프 재단 해놓고 마킹을 해뒀습니다. 높이는 220과 140으로 접으려고 합니다. 이걸 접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시청자분께서 문의를 주셨는데 딸깍 횟수의 각도를 알아서 삼각함수 대입하면 더 쉬워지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썸네일에 보셨다시피 딸깍과 각도를 둘이 합쳐서 대입해 보았습니다. 가장 근사치를 알아냈는데 어플도 이용하고 제가 또 썸네일에 보셨다시피 많이 연습을 해서 각도를 6번 딸깍일 때 근사치의 각도를 알아냈습니다. 이 방법을 써보니 가장 쉽고 편하게 각도가 더 잡고 덜 잡히지 않고 가장 쉽게 한 번에 마킹해서 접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 6번 딸깍의 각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까지 S밴딩에 대한 거는 다 무시해 버리시고 앞으로 이번부터 첫 번째 칸에 16mm 두 번, 세 번, 네 번 딸깍, 6번 딸깍까지 해서 그 각도를 알려드리면 그 각도에 대해서 삼각함수 대입하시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원하는 사이즈 마음대로 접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증명을 하자 그러면 시카고 밴다가 오래된 시카고 밴다는 조금 오차가 심하게 날 수 있어서 저희 시카고 밴다가 두 대이기 때문에 한 대는 진짜 한 10년 넘게 엄청 오래 쓴 밴다고, 한 대는 그래도 최근에 됐다 그래도 한 3년 정도 된 게 있는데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5mm 정도 난다고 치면은 그 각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를 해 두시면은 앞으로는 S밴딩 초보자들 엄청 쉽게 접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6번 딸깍에 대한 각도를 알려드리고 그 전에 있었던 거 삼각함수 뭐 다음에 30도 적기로 했는데 이건 다 잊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2번, 3번, 4번, 5번, 6번 딸깍으로만 해서 각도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16, 22, 28 요거만 잘 알고 계시면은 이제 S밴딩에 대해서는 높이 마음대로 접었다 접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카고 밴다로는. 네, 그래서 각도는 각도를 대입해서 삼각함수를 대입하니까 325.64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140은 6번 딸깍이 207.23이 나옵니다. 각도는 삼각함수 대입 각도는 42.5도, 네, 요 42.5도를 대입해 주시면 요 값이 나옵니다. 이걸 시카고 밴다로 제가 여러 번 잡아봐서 거의 가장 근사치에 가까운 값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또 시카고 밴다마다 틀릴 수 있으니까 다음번에 오래된 시카고밴다 한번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나 오차가 생기는지 증명을 해 드리도록 하고, 이렇게 마킹 해 놓은 거 한번 자질하고 접어 두 개 다 한 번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건 높이는 140에 6번 딸깍일 때 42.5도를 대입시키면 207.23입니다. 네, 23은 지우고 그냥 207로 마킹을 해 두었습니다. 207. 그리고 두 번째 파이프는 높이 220으로 6번 딸깍 42.5도 하니까 325.64가 나옵니다. 처음에 마킹을 잘못해서 표시를 좀 지웠습니다. 반대로 해서 325.24인데 326으로 마킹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접어보고 42.5도로 삼각함수 대입했을 때 이 값이 정확히 나오는지 한번 접어보고 자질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이프 접했습니다. 딸깍 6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반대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두 번째 파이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두 개를 다 접었습니다. 첫 번째 파이프 대기하고 한번 높이 140이 나오는지 정확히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높이가 140 정확히 나옵니다. 140. 그리고 두 번째 파이프는 220이라고 했는데 정확히 나오는지, 네, 220 사이즈가 정확히 나옵니다. 네, 요 6번 딸깍일 때는 42.5도 각도를 삼각함수 대입시키면 그 나오는 값에다 마킹을 하시고 한 번에 접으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이제 쉽게 42.5도를 삼각함수 대입하시면 높이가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서 대입하시고 편하게 쉽게 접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오래된 시카고 밴다와 그래도 책 근래에 산 요 시카고 밴다 가지고 오차 값이 얼마나 나는지 한번 또 증명해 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다음번에는 이제 6번을 먼저 해버렸으니까 또 두 번째 처음에 딸깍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각도를 해서 두 번째 각은 삼각함수 대입 각은 얼마나 나오는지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